깨코는 이거 연필 아닌데?
어허, 좋았어.
때려, 때려! 때려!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아저씨 몰라요.
프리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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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이 자식아! 야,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야, 야! 죽어? 죽는 거예요? 에이야! 야, 됐다! 컨테이너 빡세다! 노랑랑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랑랑님 100개 감사드리고요. 또이치님 고맙습니다. 파이빙아님 고맙고요. 해육카노님도 100개 고마워요. 해육카노님 100개 고맙습니다. 존시나님 고맙고요. 새우깡님 고맙습니다. 해동님 고맙습니다. 페리똥동이님도 100개 감사드려요. 꼬맹냥님 고맙고요. 페리똥동님 고맙습니다. 킹마다 파카님 고맙습니다. 살해석학님 고맙고요. 치초님 고마워요. 뮤즈백님 팬클럽 감사드립니다. 초아대전님 100개 고맙습니다. 초아대전님도 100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스나이더님 고맙습니다. 테리송이님 고맙고요. 콘치님 고맙습니다. 프로스님 고마워요. 인기방송님 고맙습니다. 어리알라님 고맙습니다. 만매신님 100개 고마워요. 만매신님 100개 고맙습니다. 해육카노님, 살해석학님, 존시나님 고맙고, 꼬맹냥님 고맙고요. 100개 고마워요. 뮤즈백님 고맙습니다. 마다 파카, 하이빙한 100개 감사드려요. 300개, 300개, 예! 바다 파카, 와, 그리스피님, 잭, 50개 감사드려요. 짱스벨라님, 아름다운 햇살님, 어리알라님, 나시고랭님, 맛있죠? 예! 바밤바바님, 뮤즈백님 고맙고요. 왈랑님, 러블리님, 님좀 짤, 꿀탱티님, 리베리 리베리, 블리블리님, 내가진네님, 떠무님 고마워요. 윤니풀님 고맙습니다. 도서부원님 고맙습니다. 홈치님 고맙습니다. 홈치님 고마워요. 소망님 고마워요. 스타님 고맙고요. 리니아님 고맙습니다. 뱀파이어님, 우주인님, 재미로스님, 도메르망님, 제이엔님, KBS 스포츠님, 수인님, 오. 숨 막혀 죽겠네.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오히려 완벽 최고. 마지막에 제가 가서 스톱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엄지손가락 버튼 터치터치 한 번씩만 고맙고요. 인기방송 고맙습니다. 다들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있어요.
어디 보자. 이 방엔 뭐가 있나? 아, 뭐야, 여자친구도 있네? <laughs> 직접 다 일러스트도 그렸나봐요. 안녕하세요. 머더를 없애러 간다고요. 나도 같이 가요. 커플의 힘을 보여주지. <laughs> 파티가 되었다. 아, 여자친구 목소리 원래 이래요. 둘이 있을 때는 이런 목소리예요. 나만 아는 거잖아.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거 아닙니까? 네, 디스 아닙니다. 디스 아니에요. 좋아. 캐릭터 힐러인가?
새끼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선녀님.
그 도테카콘이 뭐야? 그런 것도 모르는 거야? 아, 미안, 미안. 아, 스마트폰 가지고 있지? 직접 검색하라는 건가? 아, 그러니까, 아, 이거구나. 아, 도데카콘이 12각형을 말하는 거였구나. 맞아. <laughs> 새끼네. 참, 도용을 잘하는 새끼네네? <laughs> 잘하는 새끼야? 아, 잘하는 새끼네? 아, 미안, 아, 죄송합니다. 욕 아니에요. 욕 아니에요. 도테카곤은 상식이야. 자기가 은근슬쩍 미인이라고 흘리기를 하고 있어. 아, 나루미. 코털 삐져나왔어. <laughs> 코털 삐져나왔어. 코털 삐져나왔어, 야! 야, 넌 포크 없어도 되겠다. 코털로 찍어 먹으면 되니까. 어? 아, 좋겠어. 도시락을 그래서 많이 싸왔구만. 코털로 이렇게 푹 찍어가지고, 이렇게 푹, 푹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확 이렇게 먹으면은, 어? 포크가 필요 없겠어. 아주 그냥, 어? 아주 힘세고 강한 코털이 삐져나왔네. <laughs> 어? 농담이야. 싫어! 아, 야, 나름이! 야! 아, 또 그걸 또 하려네. IMG님 고맙습니다. 네. 아, 인성, 아니, 이게 지금 악마 쪽도 아직 노려야 되니까. 악마 쪽 아직 괜찮은 거죠?
아, 또 발소리다. 조심해야죠. 걘가? 어? 응? 남자인 것 같아. 아하, 넌 우리 같은 반이었지. 목소리에 노이즈가 있어. 아, 노이즈가 있군요. 잠깐 다리를 다쳐서 양호실로 좀 들였다 얼려고. 아, 미안해, 노이즈 때문이야. <laughs> 고마워. 이따 보자. 아참, 교무실에 한번 가볼래? 담임이 너 찾더라고. 뭐라더라? 면담? 너 뭐 잘못한 거 있니? 쟤 노이즈가 굉장히 심해. 사람의 모습이긴 하지만 완전 까만 형상이기도 하고. 노트에 또 글씨가 생겼어. 또 그 집처럼 또 그녀의 기억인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확실한 곳. 우리의 가장 확실한 곳. 바로 이곳이야. 으쌰! 으쌰!
됐구만. 아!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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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산 거야? 죽은 거야? 산 거야? 내 몸속으로 들어왔나? 오! 오, 완전 깜짝 놀랐네. 환상이다. 미안해요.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죠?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추천 버튼. 이거 숨어도 안 되는 거예요? 숨어도 죽는 거야? 나가. 그렇게 삼각대, 오! 나가라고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있죠? 문을 막아야 돼! 아! 삼각대 뒷다리! 그래서 이게 필요했구나! 이러면 될까? 우연찮게 주운 삼각대 뒷다리가 이렇게 유용하게 될 줄이야. 저 유리는 방탄유리라서 깰 수가 없어. 야, 이거 방탄유리야! 너 짝사면 다 뒤졌어. 아, 아니, 아니, 미안해. 아저씨인 줄 알았어. 오! 야, 이런 것도 잘 표현했어요. 네. 이슬력. 그리고 뭔가 그네가 걸려있다. 안녕 하십니까? 박근혜입니다. 저도 류현진 선수 참 좋아합니다. 네. 오. 자, 불 끄면 됩니다. 자, 좀 기다리세요. 자, 이거 금방 끕니다. 자, 이런 것도 도사거든요. 네. 다 됐죠? <laughs> 자, 10년 후. 자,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다 됐습니다. 금방 이제 노래 잠깐 듣고 계실래요? 흘러간 옛 노래, 빅뱅의 거짓말. I'm so but I love you. 20년 후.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합니다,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이거 환장하겠네, 이런 거. 이딴 것 좀 만들어 놓지 말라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모래를 다 치워보자. 모래 다 치우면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아. 뭐야! 나 왜 죽었어요? 나 왜 죽었지? 피가 왜 달았지? 뭐야, 이거. 우리 여친 거만 해줬네. 이건 도대체, 이건, 이거 뭐야, 이거. 느낌은 좋은데? 부력이 생기는 건가? 아, 올라갈 때 쓰는 거군요. 아, 공기주머니. 아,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나이프도 좀 하나 필요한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신. 와. 지금 완벽하게 지금 집중해가지고 진짜 아까 전에 엄청난 플레이를 보였었는데, 아. 야, 저거 피하는 거 봐라, 저거. 어디 보자. 탐욕내지 않아. 탐욕을 하지 마. 탐욕하지 마. 탐욕적이지 않아야 돼. 탐욕적이지 않게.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자, 자연스러운 움직임. 아차! 후! 내 것입니다! 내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또 해냈습니다. 내가 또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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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엄청난 거. 엄청난 거 보셨을 거예요, 지금. 야! 대박이다, 이제. 됐다. 순식간에 1600, 야, 야, 조심, 조심. 오호, 야, 어디서 이 자식이에요? 야, 야, 어디서 이 자식이에요? 야, 어디서 그런 움직임으로, 이거, 나의 이런 칼 같은 움직임을, 자, 조심해라, 너. 내가 노려보고 있다. 트리플 킬 좋아요. 아우, 다 나한테 갖다 박고서 서로 죽고 있어, 지금. <laughs> 나 이거, 뭐 하는 거야, 얘. 노란색 지렁이 되게 조그만 지렁이한테 죽었어. 자. 4300점. 좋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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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예, 드디어 대왕지렁이를 만났네. 너에게 최대한 붙겠어. 최대한 붙고, 머리를, 우와! 저거 뭐야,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 아, 됐다. 이거 내 거다. <laughs> 너는 왜 갑자기, 야, 이거는, 너는 왜 갑자기 그랬니? 야, 조심. 그렇지! 오케이. 머리 돌리기. 우와, 짜! 와! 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해냈는데. 그럴 수 없어. 아, 정신. 내가 분명, 내가 해냈는데. <laughs> 해냈는데. 봤죠, 여러분? 봤죠? 봤죠?
하는 거 봤죠? 내가 잡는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죠? 아, 나 했는데 지금 어떤 놈이 나를 갑자기 공격했어. 아, 나, 어떻게 내 기부천사였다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 잡았는데. 아, 융댕님이 시끄럽대요. 아, 미안합니다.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아, 잡았는데. 호그날드님 고맙습니다.